고헌산 1034m 인증했습니다. 아, 추워. <laughs> 춥다. 드디어 영남알프스 7봉 완봉했습니다. <laughs> 드디어 해냈어요. 천황봉을 끝으로 알프스 7봉 완봉했어요. 너무 기특해. <laughs> 너무 좋다. 여기 정상에 바람 엄청 부네. 자, 천황산 제가 한 바퀴 돌아볼게요. 저를 쫓아오세요. View 보셨나요? 저를 따라 view를 보셨나요? 아, 정말 대단하죠? 예뻐요. 안녕하세요. 승주TV의 승주입니다. 오늘 저기 영남알프스 3회차거든요. 오늘 제가 찍을 산행지는 고헌산, 그리고 천황산, 그리고 재약산, 이렇게 세 봉을 찍을 거예요. 여기는 지금 고헌산이고요. 고헌산은 해발고도가 1034m고 총 거리는 한 5.4km를 보고요. 제가 왕복 1시간 40분 지금 잡고 있거든요. 저는 산악회, 해오름 산악회에서 오늘 산악회 버스를 타고 왔는데, 지금 고헌산은 다시 원점 회귀해서 내려올 거라서 지금 배낭을 안 메고 지금 올라갔다 올 거예요. 거리가 짧으니까 아주 서둘러서 얼른 올라가 봐야 되겠어요. 그럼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고! 지금 편안한 길로 계속 올라오다가 이제 저 계단이 보이거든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가파르게 올라갈 것 같아요. 지금 저는 동탄에서 지금 3시간 30분에 걸쳐서 지금 내려왔고요. 오늘 일출을 보려고, 저는 일출 산행하려고 이렇게 서둘러 왔어요. 계단으로 쭉 올라오다가 이제 계단이 끊기고 계속 이 경사가 가파른 요 길로 가고 있거든요. 아이고야. 아직 워밍업이 안 돼서 그런지 조금 힘들어요. 그냥 너무 덥네. 아니, 새벽인데도 <laughs> 덥네.
오늘 일출은 원래 계획은 여기 고헌산에서 보려고 했는데, 천황산 가서 보려고요. <laughs> 여기 거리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 가지고, 네, 천황산 가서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런 두 번째 일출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laughs> 저번에 신불산에서 보고, 너무 멋있어, 일출 보는 거. 와, <laughs> 빡셔요. 여기 경사도가 꽤 높네요. 완전 돌산이에요. 돌들이, 길도 불편하고, 아유, 껌껌해서 보이지도 않고. <laughs> 제가 산악회 버스에 랜턴을 놓고 나왔어요. <laughs> 아니, 야간 산행을 가는데 랜턴을 놓고 가면은 이거 뭐 하자는 거죠? <laughs> 아니 조금 이제 저기 고지가 보이는 것 같은데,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아유, 상쾌하니 좋다. 가파른 오르막은 다 올라왔어요. 이제 능선길이에요. 능선길로 접어들었어요. 자, 여기 하나 올려놓고 안산하게 해주세요. <laughs> 이제 길이 편안해졌네. 아이고, 세상 편하다. 세상 편하네요. 정상 부근에 오니까 바람이 좀 불어요. 그래서 옷을 입었는데, 바람이 좀 꽤나 불어요. 춥네. 이제 100m만 있으면 정상이에요. 다 왔어요. 그냥 가파르게 올라왔다가 그냥 바로 정상 나오네요. 바람이 좀 분다. 그러니까 등산복에 이렇게 모자 달린 걸 입어야 돼요. 일단 유용하게 쓸 수 있어. 이정표 나왔어요. 고헌산 정상. 고헌산 정상인데 몇 킬로 남아 있는지는 안 나와 있거든요. 저 앞에 보이는 저 산이 고헌산이에요. 바로 앞에 보이네요. 몇 메다지? <laughs> 그냥 가봐야 되겠네. <laughs> 저 앞이 정상이다. 고헌산 정상. 와, 고헌산 정상. 아, 바람이 꽤 불어요. 와, 드디어 정상이네요. 처음에 좀 가파라서 그러지 되게 어려운 산은 아니야. 힘든 산은 아니에요. 그리고 거리도 짧고. 오, 진짜 1시간 만에 오른 것 같은데? 와, 바람 봐. 어우, 바람이 아주 세차게 분다. 어메, 날아갈 것 같네. 오, 매섭다. 매서워요, 매서워. 아, 드디어 정상. 정상입니다. 정상. 고헌산 정상. 자, 고헌산 1034m 인증했습니다. 아, 추워. <laughs> 춥다. 자, 그러면은 원점 회귀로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산할게요. 하산했어요. <laughs> 아, 2시간에 걸쳐 가지고 지금 하산했거든요. 자, 그러면은 저는 천황산으로 고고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고헌산을 찍고 지금은 천황산에 왔거든요. 영남알프스 7봉 완주하는 마지막 봉이에요. <laughs> 너무 기대됩니다. 그 천황봉을 저는 찍고, 천황산에서 천황봉을 찍고 그런 다음에 재약산을 들렸다 올 거거든요. 블랙야크 100대 명산 그 재약산이 인증하는 곳이기 때문에 저는 재약산까지 갔다가 올 거예요. 아, 총 거리는 한 14km 보고 있고 총 소요 시간은 한 6시간 정도 지금 잡고 있어요. 자, 그러면 천황산으로 고고! 자, 천황산 들머리입니다. 현위치 볼게요. 여기 현위치. 현위치는 여긴데 제가 오늘 천황산 1189m, 재약산은 1119m. 해발 고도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재약산을 찍고 내려 하산할 거예요. 아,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날이 밝았네요. 날이 밝았어요. <laughs> 아까 3시 30분서부터 고헌산을 올랐는데 환해졌어요. 근데 약간 춥네요.
아, 계속해서 계단이어가지고 너무 힘드네요. 아, 일출 산행을 여기 천황산에서 보려고 그러는데 저 봐요. 해 떴어요. 아, 오르는 중에 해가 떠버렸네. 아, 아쉽네. 아쉽지만, 아우, 계속 계단이, 아우, 가파른 계단이 계속이에요. 연속이야. 아, 너무 힘들어. 여기 계단이 많네. 아, 일출 산행. 일출 보려고 그러는데 아쉽네. 오. 아하. 지금 제가 배내고개에서 출발을 한 거거든요. 들머리를 배내고개에서 했는데 지금 천황산까지 6.8km가 남았어요. 와, 어마어마하게 남았네. 아, 미쳐버려. 아, 어떡해요. 5.8km야. 아, 고헌산을 타고 20분가량 지금 차를 타고 여기 지금 천황산에 온 거거든요. 아, 쉬었다가 탈래니까 힘드네. 아, 여기는 성남터널에서 오는 길이네요. 성남터널, 여기 저는 배내고개에서 왔는데, 여봐요. 성남터널에서도 여기 올라올 수가 있어요. 아, 배내고개. 아니, 능동산까지 0.2km. 아, 땀나네. 아, 계단 이후로는 지금 길이 조금 편안해졌어요. 아, 연속해서 계단이었네. 아, 능동산에 도착했습니다.
야, 요점이냐? 아까 저 뒤에 있더니.
아까?
야, 우리 빨리 가야 돼.
그럼 그래도 빨리 왔지.
이렇게, 야, 내분 재약산까지 가줄게.
네.
인증해, 빨리.
자, 능동산입니다. 능동산.
야, 여기도 저거야.
해발 983m.
낙동정맥이야.
저 이제 천황산으로 갑니다. 능동산 이후로부터는 이렇게 길이 지금 되게 편안한 길로 이어져요. 아, 여기 나무 좀 봐. 되게 멋있다. 아우, 잘 자랐네. 아유.
이 나무 멋있네요. 아, 그래도 계단을 팍 치고 올라오다가 지금 이렇게 편안한 길을 만나가지고 너무 좋네. 아, 좀 쉬어가는 타임 좋습니다. 저는 재약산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얼른 서둘러야 돼요. 지금 저 산악회 분들은 저 뒤에 따라오고 계시거든요. 좀 빨리 가야 돼요. 능동산을 지나서 좀 편안한 길이 나왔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임도길이에요. 이렇게 임도길로 쭉 올라가게 되거든요. 아, 천황산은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도 되는데, 아, 저희가 새벽 3시 반서부터 움직이는 거라서 가지고 시간이 안 맞아서 케이블카는 못 탔어요. 아, 쉽게 갈 수 있었는데, 아, 너무 아쉬워요. 케이블카 타고 싶다. <laughs> 아휴, 그래도 임도길이라 길이 편해서, 아휴, 그래도 나름 괜찮네요. 아, 저번에 가지산하고 운문산 갔을 때 그때는 저거 카메라 SD 카드가 마탱이 가가지고 <laughs> 핸드폰으로 촬영을 했는데, 오늘은 아까 고헌산에서 내려오다가 마이크를 잃어버려 가지고요. <laughs> 아, 마이크 12만원짜리인데, 아, 마이크 잃어버려 가지고 또 그냥 이렇게 찍고 있어요. 마이크 없이. <laughs> 드디어 영남알프스 7봉 오늘 다 인증하고, 그리고 블랙야크 100대 명산 재약산까지 인증을 하고 완전 이제 영남알프스는 끝나게 되네요. 아, 1월 달서부터 지금 3월까지 빡시게 산 탔어요. 아, 훌륭합니다. 홍승주씨, 승주씨 화이팅! <laughs> 아, 진짜 이 도전하는 저의 모습이 진짜 가끔 기특하고 아주 대견스러워요. 아, 얼른 백산을 찍어야지. 아, 지금 오늘 여기 재약산, 아니, 오늘 여기 재약산 찍으면 53자거든요. 아, 갈 길이 멀어요. <laughs> 저기 보이나요? 저기? 저 건물? 저기가 케이블카 승강장이에요. 아, 저기서도 케이블카를 타고 가서도 50분에 걸쳐서 천황산을 간다고 하거든요. 아, 케이블카를 탔어야 되는데 억울하다고요. <laughs> 계속 임도길이네요. 계속 임도길이에요. 그 천황산 밑자락까지 이 임도길이 이어진다고 하거든요. 아, 길이 편안해서 너무 좋아. 이정표 보고 갈게요. 아, 임도길을 많이 오기는 했다. 천황산 2.8km 남았어요. 아, 많이 오기는 했는데 임도길이 되게 기네요. 아, 되게 길고 좀 힘들긴 하다. 요 샘물상회는 예전에 파전하고 막걸리 팔았던 곳인데 지금은 없어졌대요. 너무 아쉽지만. 아, 여기서 막걸리 한 잔 딱 마시고 가면 좋은데. 아, 아무튼 천황산까지 2.8km 가볼게요. 아유, 저 앞에 보이는 산이 천황산이고요. 저기 왼쪽에 보이는 게 재약산이에요. 아, 그리고 저 그 건물 하나 있죠. 저희가 샘물상회, 지금은 운영을 안 하는 샘물상회예요. 어우, 시야가 뻥 뚫리네. 여기 산이 눈앞에 바로 앞에 보이네요. 아, 갈 길이 멉니다. 아까 거기가 샘물상회가 아니라 철거됐네요. 여기가 샘물상회 여기 터였거든요. 아, 다 철거됐네. 여기 화장실만 남아있네. <laughs> 아, 임도길이 끝나니까 아, 또 가파른 계단이 나왔어요. 아유.
내가 뒤에 터져요.
<laughs> 아, 힘들다. 아,
야, 우리 지금 쉬지도 않고 계속 걸었어.
그러니까 고되네. 지금 쉬지도 않고 계속 걸었어요. 아, 여기 진달래 피면 정말 예쁘겠어요. 이거 다 지금 진달래 나무거든요. 나중에 한번 와야 되겠어요. 따로. 너무 예쁜데? 그냥 여기만 오면은 괜찮을 것 같아. 케이블카 타고. 아, 여기 view 좀 봐요. 아, 한 정상 100m 전. 아, view 너무 멋지다.
야, 100m 아니고 200m 내가
<laughs> 아, 지금은 8시 30분이에요. 케이블카 지금 개장했습니다. 저 앞에 보이죠? 저게 천황산 정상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대다. 고대요, 고대. 아유, 드디어, 드디어. 아, 드디어 정상이에요. 드디어, 드디어 정상. 아, 야, 드디어 영남알프스 7봉 완봉했습니다. <laughs> 드디어 해냈어요. 천황봉을 끝으로 알프스 7봉 완봉했어요. 아, 너무 기특해. <laughs> 아, 너무 좋다. 여기 정상이 바로 엄청 부네. 자, 천황산 제가 한 바퀴 돌아볼게요. 저를 쫓아오세요.
버리고 갔다. 아유,
아, view 보셨나요? 저를 따라 view를 보셨나요? 아, 정말 대단하죠? 예뻐요. 여기 정상에 이정표가 있는데 지금 재약산까지는 2km거든요. 재약산까지 2km만 가면 돼요. 아, 저는 이제 재약산으로 가보겠습니다. 뿅! 지금 천황재로 내려왔거든요. 아, 천황재로 내려와서 여기 이정표에 보면은 재약산까지는 지금 1km예요. 저기 뒤 좀 봐요. 지금 저희가 천황산, 제가 지금 내려온 곳이에요. 아유, 여기는 천황재인데 여기는 이렇게 식사할 수 있게끔 이렇게 테이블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들 식사를 한다고 하거든요. 저도 재약산 오르기 전에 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생각입니다. 저희 산악대장님이세요.
크림빵이에요, 크림빵.
<laughs> 아, 오늘 산행 어땠나요?
힘들어 죽겠어요.
<laughs> 이거 왜 안 하십죠?
그러게요. 저는 예전에 한번 했는데 또 하네요.
지금 몇 번째죠? 이 알프스 찍는 게?
두 번째 오늘 끝났어요.
아, 대단합니다. 아, 저는 두 번은 못하겠어요.
난 안 할래.
<laughs> 야, 빨리 카페, 카.
<laughs> 자, 네. 자, 음식 준비하시느라 애쓰셨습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맛있게 먹어요.
네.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힘들어. 재약산 오르는 길, 아, 계속 가파르네요. 또 눈이 아직 안 녹아서, 아, 미끄럽고. 아유, 힘들어. 아유, 산은 다 힘들어. 산은 다 힘들어요. 아, 되게 가파르네. 아, 재약산까지 200m네. 다 왔네.
내가 이리 가볼게, 이거.
아, 재약산까지 200m 남았어요.
인정하고
다 왔네. 50m 남았어요. 50m 다 왔어요. 아, 좀 급경사로 조금 가파르게 올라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거리가 짧아가지고 올라올만 하네요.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네. 저쪽에서도 오네. 이런, 저기가 더 편한 길이었나봐. 아유, 뭐 딱히 view는 없네. view는 없고 그냥 진짜 인생으로 오는 거. 이쪽으로 와서 그런가? 아니, 요 위에 바로 정상석 있어요? 아우, 야, 여기 저. 아, 너무 위험하다. 아, 이래서 제외됐나봐. 어우. 아, 진짜 비좁네. 와, 완전 비좁아요.
하나, 하나, 둘.
블랙야크 53자 인증했습니다. <laughs> 블랙야크 100대 명산 53자 인증했습니다. 이제 하산하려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하산해볼까요? 뿅! 드디어 드디어 하산입니다. 거의 24km를 하루 종일 걸었어요. 지겨워. 드디어 하산! 어때요? 보여요? <laughs> 승주TV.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laughs> 구독 꼭 눌러주세요.